오늘은 애월 쪽에 넘어가려고 중간에 있는 후카후카라는 라멘집 왔는데 여기 시오 버터라멘이 진짜 맛있거든요. 그냥 좀 짠데 담백해. 그리고 여기 들어있는 건더기들이 너무 야들야들하고 촉촉해. 이쪽으로 넘어온 이유는 단 하나, 우무의 핸드크림 사러 왔고요. 오늘은 가는 날이라 마음이 너무 급하거든요. 그래서 곽지 해수욕장 와가지고 바다도 원 없이 봐주고 그 와중에 절도 갔음. 절에서 이너 피스 하면은 좋습니다. 감성 카페는 또 못 잃는 거 알죠? 여기는 그럼외도인데 개성주악, 탐라주악이 유명해서 와봤고 가족줄 탐라주악도 포장했어요. 그리고 대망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제가 진짜 혼고기를 꼭 언젠가는 해봐야지 했었거든요. 혼밥이랑 혼양 이런 거 다 잘하는데 고기는 조금 부담스럽잖아요. 근데 제주도 여행 혼자 온 김에 제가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원숯불이라는 곳인데 여기가 도민 맛집이라고 로컬 분들이 많이 오는 분위기였고 혼자 손님 받아주시고 양에 대해서는 그냥 2인분 정도 시키면 되는데 저는 많이 먹으니까 좀 많이 시켰어요. 흑 오겹살로 2인분 일단 시켰는데 진짜 쫄깃하고 저 멜조림이 미쳤고 맛있는 거 먹는다고 오바 쌈바 떨면서 먹는 나도 미쳤고 그냥 행복했다 진짜.